자, 그리고 끝이 아니고 그렇게 해서 나온 새로운 결과를 이렇게 반환을 하게 돼 있네요. 그죠? 그래서 출력을 하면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리턴을 해줘야겠죠. 리턴. 일 다 끝내고 결과가 나오면 해당 결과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함수를 호출한 쪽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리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if 안 썼죠, 제가? 그럼 50, 2, 36, 1, 3. 자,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1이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갔죠? 요런 처리도 해줘야 돼요. 없으면 마이너스 1. 자, 그럼 요거 tmp를 한번 뒤져보면 되죠. 일 다 끝내고 리턴 하기 전에 tmp 길이를 어떻게 구합니까? 길이가 0이면 아무것도 없다는 의미니까 그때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되죠. 자, len 함수를 이용해서 자, 만약에 tmp의 길이가 0이면 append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되죠.